안녕. 티비를 접어볼까요? 네모난 모양의 티비예요. 티비 속의 화면을 멋지게 꾸며봐요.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반으로 접어 표시선을 만들어요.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 표시선을 만들어요. 다른 쪽도 중심에 맞춰 안으로 접어 표시선을 만들어요. 맨 위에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. 양 끝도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. 아랫부분은 표시선보다 위로 올려 접어요. 네모난 티비가 완성되었습니다.